제 노래 사랑의 스위치라는 곡은 빠른 템포가 가미된 댄스 트롯인데요. 정말 다양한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곡이라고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직접 제가 작사 작곡을 한 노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공감을 하시면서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리믹스 버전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무더위를 정말 시원시원하게 날려보낼 만큼 아주 밝은 노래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인생 지게 위로가 될 수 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저의 명곡으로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지치지 않고 항상 달려가는 이 나태주의 심장과 같은 그런 매력이 담긴 노래입니다.
달달한 멜로디와 사랑스러운 가사가 매력적인 노래여가지고 한번 들으면 어, 정말 노래가 좋아요 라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장민호 선배님의 연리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장민호 선배님께서 연리지를 또 라이브로 많이 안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더 뭔가 귀하고 좀 애틋한 그런 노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나에게로 와 튕기지 말고 어깨가 들썩들썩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가장 많이 듣는 곡은 그 은가은 씨의 사랑하니 많이 듣고 있습니다. 네, 노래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에녹 씨의 불타는 남자를 너무 좋아합니다. 어, 왜냐하면 제가 자작곡을 했기 때문에 매일 듣고 있습니다. 매일. 네.
사랑의 오빠라는 노래 듣고 있는데 좀 장난스러운 가사도 있고 좀 재미를 느껴가지고 요즘에 자주 듣는 곡 중에 한 곡입니다.